안녕하세요. 업무의 잔머리 마왕 잔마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영상에서 소개했었던 reference 자료를 바로 모으는 Dify에 대한 내용, 그 내용 중에 제가 좀 잘못했었던 부분들이 있어서 정정하는 내용으로 영상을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저는 카카오 채팅봇에 Dify와 연동을 통해서 중국 생활을 도와줄 남경 생활 정보 기능을 추가로 구현했습니다. 어, 제가 첫 번째로 실수를 했던 건요, 이 Dify에 대한 발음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계속 디피라고 읽었었는데요. 실제로는 Dify가 조금 더 상용적으로 사용되는 발음인 것 같았습니다. 어, 물론 디피라고 발음하는 경우도 있긴 있었던 것 같은데 영어권 같은 경우는 Dify로 읽는 것이 오히려 일반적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어, 실제 제가 에이아이 챗봇 서비스 관련된 커뮤니티에서도 의사소통을 할 때 보면 보통 Dify로 부르고 있어서 이제부터는 저도 Dify로 정정해서 부르고자 합니다. 그리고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소개를 하면서 Dify에서 지식을 연결할 수 있는 수단 중에 Notion도 제공이 되는 것 같은데 Notion이 생각보다 매끄럽게 되지 않는 것 같다라고 했었는데요. 제가 무료 버전으로 사용을 하다 보니까 그 제한 사항 때문에 제대로 되지 않았었던 것이었습니다. Notion 같은 경우 제가 처음에 테스트로 넣어보고자 했었던 것은 Notion에서 제가 채널의 영상을 모아놓은 이 정보를 연결해 보는 것으로 하려고 했었는데 이게 잘 안 됐었거든요. 근데 이게 왜 잘 안 됐었냐? 어, Notion 같은 경우 이게 하나의 페이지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이와 같이 표 형태로 되어 있는 데이터베이스의 경우에는 사실 여러 페이지가 모여서 구성되는 형태인 것이 Notion의 특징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Dify의 경우에는요, 가격 정책에 명시적으로 표시가 되어 있지는 않지만요, 무료 요금제의 경우에는 Notion에서 한 번에 한 페이지 정보만 가져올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거에 비해서 프로페셔널 쪽으로 갔을 때 그에 대한 제한이 풀리게 되어 있는데요. Notion의 경우 겉으로 보기에는 하나의 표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 안에 있는 여러 개의 페이지를 끌어오는 형식이기 때문에 그 정보를 끌어오지 못하는 그런 현상이 있었고, 그 부분을 보고 제가 아, Notion에선 데이터 값 자체를 잘 좀 못 끌어오는구나 라고 잘못 판단을 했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거는 하나의 페이지로 되어 있을 경우에는 크게 무리 없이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거, 그 점을 정정하고자 합니다. 네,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이 Dify 계정을 만들고 여기서 연결을 한 다음에 거의 한 이, 삼 주 동안 카톡 정보를 이용을 해 봤는데요. 일단 동작 자체는 잘 하는 데에 비해서 지식을 텍스트 파일로 관리하는 것은 오히려 좀 한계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텍스트 파일로 만들었을 경우에는요, 이 Dify에 지식으로 등록한 요 곳으로 들어온 다음에 업데이트된 내용이 있거나 할 때마다 여기서 다시 파일을 올리고 요것을 다시 인식을 시켜주는 요런 작업들이 필요했었습니다. 그거에 비해서 실제 이 Notion으로 이 정보를 가공을 하게 되면요, 아무래도 저 혼자 알고 있는 지식들로만 어떤 남경 정보들을 정리하는 것보다 나와 같이 일하는 동료들의 도움을 비교적 쉽게 빌릴 수 있기 때문에 그 친구들에게 이 접근 권한을 열어주면 직접 들어와서도 스스로 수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편집의 관리가 훨씬 더 유리해지는 그런 점이 있어서 아무래도 이 Notion을 활용하는 것이 오히려 더 좋다라는 판단이 들었습니다. 다만 표 형식으로 되어 있는 정보는 제대로 읽어오지 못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좀 귀찮더라도 이렇게 하나하나 다 한 장의 페이지 안에 좀 나열식으로 쭉 적어놓는 이런 과정이 좀 필요하다라는 거, 그 부분을 좀 알아주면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 신경을 써줘야 되는 건요, Notion에서 이 정보가 새로 업그레이드가 되고 추가가 된다고 해도요, Dify에서는 바로 이것을 인식하지는 않습니다. 어, 지금 여기 보이는 요 정보가 제가 지식으로 연결을 할 때 Notion하고 연결한 정보입니다. Notion하고 연결한 정보의 경우에는요, 한번 연결하고 난 다음에는 이 링크 주소 자체는 그대로 사용을 해도 상관이 없는데요. 다만 업데이트를 할 때는 chunking과 embedding 작업은 한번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 작업을 한번 더 하기 위해서 한 번의 조치가 필요합니다. 원래 있는 문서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가장 우측에 있는 세그먼트 설정 이쪽으로 들어간 다음에요, 이 아래로 내려가 보면 저장하고 처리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꼭 한 번은 더 눌러줘야 된다는 거. 그래야지만 올라가 있는 문서에 대해서 한 번 더 다시 의미 단위로 쪼개고 그것을 에이아이가 분석하기 쉬운 형태로 embedding하는 그 작업을 한다라는 거, 그 점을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에서는요, 어떤 뭐 깊이 있는 내용을 다루기보다는 제가 앞서서 소개했었던 영상에서 좀 잘못된 부분을 수정을 하고, 어, 실제 RAG 기반의 서비스를 제공을 할 때는 아무래도 여기 사용되는 정보들이 한 사람이서 관리하기보다는 여러 사람이 공동 작업으로 관리하는 일이 더 많기 때문에 어, Notion으로 사용하는 것이 오히려 더 유리할 수 있다는 거, 그 점을 좀 정정하기 위해서 만든 영상이다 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요와 같은 특징들을 잘 알아두시고요, 내가 구축하고자 하는 어떤 레퍼런스 기반의 지식을 제공하는 서비스를 만들 때 어떤 식으로 만드는 것이 나에게 더 유리한지를 판단할 때 참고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